90만 명을 보유한 일황 채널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유튜브는 이제 이런 채널을 절대 그냥 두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평생 유튜브 할 사람 유랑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본업도 부업도 유튜버이고 취미까지 유튜브 시청이라 누가 봐도 유튜브 자체가 제 인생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유튜브의 최신 트렌드나 변화가 생기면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알아차리는 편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지인에게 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그 채널도 삭제됐나 봐. 대박이야. 깜짝 놀라 확인해보니 구독자 90만 명이 넘는 채널이 하루아침에 사라져 있었습니다. 이 채널은 건강정보, 생활 꿀팁, 그리고 최신 사회 이슈를 짧게 핵심만 전달하는 채널로 저도 비슷한 형식의 채널을 운영한 적이 있습니다. 영상 하나하나가 평균 50만 조회수를 넘길 만큼 인기가 많은 채널이었을 뿐 아니라 곧 골드버튼 수령을 앞둔 상황이었기 때문에 삭제 소식은 정말 충격적이었죠. 하지만 이런 갑작스러운 채널 삭제, 사실은 이미 예고된 일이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유튜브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왜 수많은 채널이 사라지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안전하게 채널을 지킬 수 있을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1. 유튜브가 싫어하는 채널은 진짜 있습니다. 저는 블링이라는 분석 사이트를 자주 이용하는데요. 썸네일이 회색으로 표시된 채널들을 본 적 있으실까요? 그 썸네일이 회색으로 뜨는 채널을 클릭해서 유튜브로 이동하기를 눌러보면 대부분 이렇게 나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를 위반했기 때문에 채널이 삭제되었습니다. 올해 여름 이후 이런 채널들이 정말 눈에 띄게 많아졌습니다. 유튜브가 본격적으로 대규모 채널 삭제 작업에 들어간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 중 스팸, 현혹행위, 사기 정책 위반입니다. 도대체 스팸, 현혹행위, 사기가 뭐길래 채널이 사라지는 걸까요? 유튜브의 공식 정책에 따르면 스팸, 현혹행위, 사기란 다음과 같은 행위를 말합니다. 시스템을 속이거나 시청자를 기만하거나 유튜브 플랫폼의 신뢰를 해치는 행위 전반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경우가 포함됩니다. 제목이나 썸네일로 시청자를 유도하지만 실제 내용이 전혀 다른 경우, 자동 생성된 영상을 대량으로 업로드하는 경우, 반복적이고 재활용된 콘텐츠로 트래픽을 인위적으로 늘리는 경우, 금전적 보상이나 링크 유도 등으로 현혹하는 경우. 저는 그런 걸 한 적이 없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도 잘 압니다. 제 주변에서도 채널이 삭제된 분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유튜브가 말하는 스팸 사기성 행위를 의도적으로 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솔직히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플랫폼 안에 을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결국 유튜브의 정책이 곧 법이고 그 의도를 이해하고 주의하는 게 채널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안전하게 채널을 운영할 수 있도록 피해야 할 제작 방향과 실제 사례들을 정리해 왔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정치 채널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치에 대한 관심이 정말 뜨겁습니다. 이슈 하나만 터져도 조회수는 폭발하죠. 그래서 정치 콘텐츠는 조회수가 정말 잘 나오는 분야입니다. 저도 여러 채널을 운영하면서 느꼈습니다. 연예인 근황 영상, 시니어 사연 영상, 심지어 귀여운 동물 모음 영상에도 정치 댓글이 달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정치는 언제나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주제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유튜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유튜브는 영상을 사람이 보는 눈으로만 판단하지 않습니다. AI가 영상을 분석할 때는 썸네일, 제목, 설명, 그리고 자동 자막으로 인지되는 영상 속 대본까지 여러 데이터를 종합해 영상을 판단합니다. 즉, 영상 안에서 어떤 단어가 반복되는지, 제목과 실제 내용이 일치하는지까지 전부 분석하는 겁니다. 이슈가 하나 생기면 비슷한 주제를 다루는 영상이 여러 채널에서 동시에 쏟아집니다. 이때 단순히 정보를 정리해서 올리면 유튜브는 그것을 가치 없는 반복 콘텐츠로 인식합니다. 그리고 AI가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기준으로 영상의 내용을 세밀하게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자극적이거나 사실이 불분명한 표현이 포함되어 있다면 그 영상은 바로 신뢰성이 낮은 콘텐츠로 분류됩니다. 정치 채널은 시청자층이 매우 뚜렷하기 때문에 논란이 커질수록 반대 성향의 시청자들로부터 신고가 누적됩니다. 결국 잘못된 정보나 증오, 악의적 콘텐츠로 분류될 가능성이 커지고 신고가 쌓이면 채널 전체의 신뢰도가 낮아집니다. 특히 선거, 정책 관련 주제는 조회수가 높을수록 반응도 극단적으로 갈리기 때문에 AI는 이런 영상에 훨씬 더 민감하게 작동합니다. 이건 한국만의 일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동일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정치 콘텐츠는 유명인의 얼굴을 장례식 사진에 합성하거나 국화꽃 이미지를 썸네일에 넣는 식으로 유명인 사망과 같은 자극적 뉴스 영상과 동급의 가짜 뉴스성 콘텐츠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즉, 실제 뉴스를 다뤘더라도 AI가 과장되거나 현혹성이 있다라고 판단하면 그 자체로 가짜 뉴스형 콘텐츠로 처리되는 겁니다. 정치 콘텐츠는 분명 인기도 많고 조회수도 잘 나옵니다. 하지만 시스템상 가장 리스크가 큰 분야입니다. 특히 초보 유튜버라면 정치 주제는 시도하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조회수는 얻을 수 있지만 그만큼 채널의 수명도 짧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치 유튜브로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진짜 고수라는 말이 괜히 나온 이야기가 아닙니다. 두 번째, 의료정보 위반 컨텐츠입니다. 요즘 시니어 롱폼이 정말 대세죠? 건강정보나 생활습관, 식단, 질병예방법 같은 주제는 조회수도 꾸준하고 수익 창출도 빠르게 되는 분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AI가 의사처럼 말하는 영상들이 많다는 겁니다. S대 출신 의사가 추천하는 영양제, 40년 경력 전문의가 말하는 혈당 완치법. 겉보기엔 전문가 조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전부 AI가 만든 가짜 인물인 경우가 많습니다. 유튜브는 이런 콘텐츠를 잘못된 의료정보 정책 위반으로 제재할 수 있습니다. 최근 광고계에서도 AI 가짜 의사가 하루 한 알이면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온다, 항생제 없이도 완치된다 같은 허위 과장 광고를 하다가 제재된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콘텐츠는 스팸 및 사기성 행위로 분류돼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으로 채널이 삭제되기도 합니다. AI를 활용해 정보성 콘텐츠를 제작할 때 다음 세 가지를 꼭 지키세요.
첫째, 영상 업로드 시 변경되었거나 합성된 콘텐츠 항목에 체크하세요. 유튜브는 AI 생성 영상에 반드시 이 표시를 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체크하지 않으면 시청자 기만으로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단정적인 표현은 피하세요. 완치된다 대신 도움이 될 수 있다처럼 조건부 표현을 사용하는 편이 좋습니다. 셋째, AI 캐릭터가 의사처럼 보이지 않게 하세요. 흰 가운, 병원 배경, 의사 연출은 모두 전문가 사칭 콘텐츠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단기간의 조회수에 눈이 멀어 유튜브 정책을 위반하는 일은 시도도 하지 마세요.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소재와 방향은 정말 무한합니다. 세 번째, 드라마, 예능, 애니메이션 짜집기 채널입니다. 저도 사실 이 분야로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2015년에 첫 채널을 개설했고 2016년 1월부터 애드센스 수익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드라마 명장면 모음, 웃긴 예능 하이라이트 같은 영상들이 정말 잘 나갔습니다. 조회수도 폭발적이었고 만들기도 정말 쉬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런 채널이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저작권 문제가 아니라 스팸, 사기성 행위 위반으로요. 사실 드라마나 예능, 애니메이션 짜집기 콘텐츠가 스팸 사기성 콘텐츠로 삭제된다는 건 저도 처음엔 이해가 잘 안 됐습니다. 보통 저작권을 위반하면 저작권 경고가 오고 3번 누적되면 채널이 삭제됩니다. 그 전에 원작자와 합의하거나 반론을 통해 해결할 수도 있죠. 그런데 요즘은 이런 절차 없이 스팸 및 사기성 행위로 바로 삭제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유튜브는 이제 이런 짜집기 영상을 자동화된 콘텐츠로 보기 때문입니다. 특히 짜집기 영상은 제목, 구성, 주제가 서로 너무 비슷해서 사람이 직접 만든 영상이 아니라 중복 업로드로 조회수를 조작하려는 스팸형 콘텐츠로 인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짜집기 콘텐츠의 저작권 문제는 뒤로 하더라도 유튜브 AI에게 채널이 삭제되지 않으려면 새로운 해석과 의미를 담은 재가공 콘텐츠로 만들어야 합니다. 드라마 예능 장면을 단순히 보여주는 대신 리뷰나 분석처럼 새로운 시각과 해설을 덧붙이는 것이죠. 2. 유튜브 채널의 삭제에는 이유가 있다. 그럼 유튜브는 왜 이렇게까지 채널들을 대량으로 삭제하기 시작했을까요? 핵심은 단 하나, 시청자 보호입니다. 유튜브는 단순히 동영상 플랫폼이 아닙니다. 전 세계인이 사용하는 거대한 방송국이자 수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얻는 공공미디어에 가깝습니다. 우리나라 방송사에 방송통신위원회가 있다면 유튜브에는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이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시청자를 보호하고 콘텐츠의 신뢰도를 유지하기 위한 자체 심의 시스템인 셈이죠. 유튜브는 최근 스팸, 사기, 현혹행위 정책을 포함한 커뮤니티 가이드를 대대적으로 개편했습니다. 이전에는 신고가 누적돼야 제재가 이루어졌지만 지금은 AI가 자동으로 시청자를 속이거나 해를 끼칠 가능성을 판단하면 즉시 경고나 삭제 조치를 내릴 수 있도록 바뀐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비교해볼 만한 게 바로 틱톡입니다. 틱톡에서는 검색어를 조금만 자극적으로 입력해도 유혈 장면이나 폭력적인 영상, 지나치게 선정적인 컨텐츠에도 쉽게 노출됩니다. 그만큼 즉각적인 자극을 우선시하는 구조이기 때문이죠. 틱톡은 사용자의 체류 시간을 늘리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고, 정보의 정확성이나 신뢰성보다는 강렬한 반응을 얻는 콘텐츠가 우선적으로 추천됩니다. 하지만 유튜브는 다릅니다. 유튜브는 자극보다 신뢰, 조회수보다 진정성을 중심으로 정책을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정치, 의료, 짜집기 같은 콘텐츠가 대량 삭제되는 이유도 시청자가 혼란이나 피해를 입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결국 유튜브의 방향은 분명합니다. 시청자를 지키는 플랫폼, 신뢰를 유지하는 미디어로 남겠다는 거죠. 3. 영상은 이렇게 제작하세요. 조회수가 높더라도 시청자를 속이거나 불안하게 만드는 채널은 유튜브의 기준 안에서 더 이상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다음을 꼭 기억하세요. 1. 대량 생성형 콘텐츠는 피하세요. AI는 영상의 패턴을 분석합니다. 단순한 뉴스 요약, 간단한 컷 편집만을 활용하는 영상같이 누구나 똑같이 만들 수 있는 구조는 자동화된 콘텐츠로 인식될 위험이 높습니다. 그래서 단순 정보 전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내용의 의견, 해석, 시각을 첨부하세요. 2. 정치, 사회 이슈는 신중하게 다루세요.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현혹성 콘텐츠로 분류될 수 있고 한쪽 입장만 강조할 경우 유튜브는 그걸 편향된 정보 또는 가짜 뉴스형 콘텐츠로 판단합니다. 유튜브 입문 단계시라면 시도도 하지 마세요. 3. 유튜브와 시청자를 기만하지 마세요. 유튜브 AI는 썸네일, 제목, 설명, 영상 내 대본을 모두 분석합니다. 제목과 내용이 일치될 수 있도록 하고 AI 생성형 콘텐츠일 경우 변경되었거나 합성된 콘텐츠에 체크하세요. 4. 채널은 이렇게 운영해보세요. 유튜브 채널이 삭제된다는 건 사실 흔한 일이 아닙니다. 마치 얼굴도 모르는 건너 건너 지인이 갑자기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처럼 자주 일어나지는 않지만 막상 들으면 충격적인 일이죠. 그래서 여기저기서 많이 회자될 뿐 처음 채널을 시작하시거나 한 개의 채널만 운영 중이라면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위반이나 저작권 문제로 채널이 삭제된 경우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 다시 시작하더라도 그 채널이 곧바로 삭제되는 사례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의해 채널이 삭제되어서 채널 개설 자체가 어려우신 분들은 잠깐 집중해주세요. 채널이 삭제된 후에 새로 채널 운영이 어려운 점은 유튜브의 우회 정책 때문입니다. 이 정책은 문제가 있었던 채널의 운영자가 다른 계정을 만들어 우회 운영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대표적으로는 하나의 구글 계정 아래 여러 채널이 연결돼 있고 그중 한 채널이 삭제되면 나머지 채널도 연쇄적으로 삭제될 수 있는 것인데, 최근엔 삭제된 채널과 같은 명의, 애드센스 계정, 기기, 전화번호, IP, 얼굴 인증 정보로 운영되는 다른 채널까지 모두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유튜브가 동일한 사용자로 판단하면 그 계정군 전체를 차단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계정을 분리해서 운영하는 게 필수입니다. 저는 최근에 중고폰 2대를 구입해 각각 다른 알뜰폰 유심으로 개통했습니다. 영상은 PC에서 제작하고 PC에서 네이버 마이박스로 영상을 저장한 뒤 네이버 마이박스 모바일로 영상을 내려받아 쇼츠 전용 채널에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롱폼은 영상 용량이 커서 모바일 데이터로만 운영하기는 부담스럽고 썸네일, 제목, 설명 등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업로드하기 어려워 롱폼 영상을 분리해서 운영하는 일은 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면 계정을 꼭 분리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많을 텐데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채널 삭제는 정말 흔한 일이 아닙니다. 이건 몇천 개 중 하나 정도의 확률입니다. 지금 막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대다수의 일들은 일어난 후에 걱정해도 되는 일이 훨씬 많습니다. 채널이 삭제됐을 때 이렇게 복구하세요. 실제로 제 지인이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위반으로 채널이 삭제됐을 때 함께 복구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했던 실제 복구 절차를 그대로 정리해 드릴게요. 1. 이메일 이의제기. 삭제 통보 메일 안에는 반드시 이의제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 경로를 통해 공식적으로 항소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채널에 게재한 컨텐츠들과 영상의 제작 방식 등 채널의 운영 방향을 설명하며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위반하지 않았음을 명확히 쓰세요. 댓글, 구독자 수, 조회수와 같은 시청자의 반응과 채널이 전달하고 있는 가치를 짧게 덧붙이는 편도 좋습니다. 글은 영어로 1000자 미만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챗GPT를 활용하세요. 이의제기를 전송한 후 높은 확률로 5분 이내에 매크로성 자동 회신 답변이 옵니다. 그럴 땐 문구를 조금 바꿔 같은 취지의 이메일을 한 번 더 전송하세요. 검토에 2일 정도 소요된다라는 안내 메일이 올 때까지 반복하세요. 2일 후에도 답변이 없을 경우 다시 문의하면 됩니다. 2. 유튜브 공식 X 문의. 최종적으로 당신의 채널을 폐쇄하도록 결정했다 라는 이메일이 오며 1차적인 이의제기가 거절됐을 경우 유튜브 공식 X, 구 트위터에서 유튜브 계정을 태그하고 짧게 삭제된 채널에 대한 재검토를 요청하는 메시지를 남기세요. 삭제된 채널 주소와 사유를 간단히 남기면 채널이 복구될 확률이 있습니다. 3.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복구를 요청하세요. 유튜브의 우회 정책 때문에 삭제된 채널이 복구되지 않으면 같은 명의로 연결된 다른 채널도 모두 정지되고 새 채널을 개설해도 자동으로 삭제될 수 있습니다. 사실상 본인의 명의로 평생 유튜브 활동이 제한되는 거죠. 저는 제 지인과 함께 열흘 만에 채널을 복구했고 한 달이 걸렸지만 채널을 결국 복구한 다른 지인도 있었습니다. 새 기기, 새 번호, 새 IP, 가족이나 친구 명의로 새로 시작할 생각이 아니라면 주기적으로 채널 복구 요청을 하세요. 오늘 다룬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1.
유튜브가 싫어하는 채널은 진짜 있습니다. 정치 뉴스, AI 기사가 나오는 검증되지 않은 의료정보, 단순 짜집기처럼 조회수는 잘 나오지만 AI가 가짜뉴스, 반복, 재활용 콘텐츠로 판단하는 영상은 채널 삭제 대상이 됩니다. 2. 유튜브의 채널 삭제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유튜브는 단순한 영상 플랫폼이 아니라 전 세계가 이용하는 미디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를 보호하기 위한 정책들이 앞으로도 더 강화될 겁니다. 3. 영상 편집은 이렇게 하세요. 단순 편집이나 요약 같은 대량 생성형 콘텐츠는 위험합니다. AI가 자동화 콘텐츠로 분류하지 않도록 여러분의 시각, 해석을 반드시 넣어주세요. 4. 채널은 이렇게 운영해보세요. 채널 삭제는 흔히 있는 일이 아니지만 채널이 삭제되면 다른 채널 운영도 어려워집니다. 다채널을 운영할 경우 다른 기기, 다른 IP, 다른 계정 운영을 고려해보세요. 채널이 삭제됐을 때 이렇게 복구하세요. 이의제기, 유튜브 공식 X, 유튜브 고객센터를 활용하세요. 요즘은 유튜브를 정말 잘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 남들보다 빨리 성장하고 싶은 마음에 무리하게 채널을 운영하다가 한순간에 모든 걸 잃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단기간에 조회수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유튜브의 방향성과 정책을 이해하며 영상을 만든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수익화의 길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평생 유튜브 할 사람 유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